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므낫세의 경계선은 아셀에서부터 세겜의 동쪽에 있는 믹므닷에 이르고 남쪽으로 가서 벤답부아 주민이 살고 있는 땅에까지 미친다. 딥부아 주변의 땅은 므낫세의 소유이나 경계선에 있는 답부아 성읍은 에브라임 자손의 소유이다. 또 그 경계선은 가나 개울로 내려간다. 그 개울 남쪽으로 성읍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므낫세의 지역 가운데 있지만 에브라임에 딸린 곳이다. 므낫세의 경계선은 그 개울의 북쪽으로부터 시작하여 지중해에 이르게 끝난다. 그 남쪽은 에브라임의 소유이고 북쪽은 므낫세의 소유인데 지중해가 그들의 서쪽 경계이다. 그 땅이 북서쪽으로는 아셀에 맞닿고 북동쪽으로는 잇사갈에 맞닿았다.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 이블르암과 그 변두리 마을, 해안에 있는 도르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엔돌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다아낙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므깃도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은 셋째는 나밧인데 잇사갈과 아셀의 지역 안에 있는 므낫세의 소유이다. 므낫세 자손이 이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은 그 땅에서 살기로 마음을 굳혔다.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해진 다음에 가나안 사람에게 노동을 시켰으나 그들을 다 쫓아내지는 않았다. 아멘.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분배받은 땅에 살던 가나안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지 않습니다. 그들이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가나안의 모든 이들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버린 범죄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왜 그들은 가나안 거민들을 다 몰아내지 않았던 것일까요? 사실 가나안에 살던 거민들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결사행진을 했기에 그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노력과 집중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그만큼의 열심을 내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철병거를 가졌다는 핑계로 싸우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 이 정도로 어느 정도 살만하다는 나태함과 안일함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적당히 지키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의 뜻을 첫 번째로 놓는 적극적으로 주님을 따르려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것은 상황과 사정과 컨디션과 피곤함, 성격, 기질이 핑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 핑계만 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요, 나는 그 사람과 정말 친하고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 딱 이르렀을 때 그 사람이 선을 긋거나 나에게 벽을 치게 된다면 우리 얼마나 마음이 서운하고 또 아플까요? 어쩌면 나도 그 사람은 그냥 그 정도만 대해줘야지 라고 그렇게 배신감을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가지시지는 않으실까요? 서운하고 슬픈 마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것을 믿는 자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어느 정도 이제 가까워지면 선을 긋고 거리를 두고 내 맘대로 산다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이야기로 성경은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에게 분배받은 땅, 또 그들이 어떠한 땅을 얼만큼 차지했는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배받은 땅을 이들이요 다 차지하지 않았어요. 이들이 다 차지하기 위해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다 모조리 몰아내야 했죠. 그리고 다 몰아내라는 그 명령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때요? 그들이 살아야 되니까 몰아냈겠죠. 어느 정도 싸우고 밀어내고 자신의 땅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작업은 어느샌가 멈춰지게 됩니다. 다 끝나지 않게 돼요. 왜 그랬을까요? 겉으로의 이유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 그렇게 핑계를 댑니다. 철병거는요, 오늘날로 말하면 아이언빔 같은 그런 최첨단 무기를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귀찮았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땅만 가지고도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뭐하러 다 죽입니까? 저 사람들 노예로 쓰면 되지. 이러한 적당한 또 귀찮은 그런 마음이 다 몰아내지 않고 그 땅을 다 차지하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적당히 내 마음을 가지고 적당히 해석해서 그렇게 적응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정말 합리적이고 정말 괜찮은 해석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을까요? 이 르우벤과 므낫세 지파가 가진 땅은요, 당장은 그들이 힘이 셌기 때문에 이 가나안 족속들을 종으로 부릴 수 있었겠지만 결국 그 땅을 빼앗기고 마는 그런 안타까운 결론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끝도 없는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도 맞지만은요, 우리가 그런 사랑과 은혜를 가지고 있어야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향해 구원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나라와 그 구원을 바라보기보다는 이 땅을 바라보며 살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이 땅을 바라보고 사니까 그냥 신앙생활 이 정도로 해도, 교회 저 정도로만 다녀도 괜찮을 것 같네, 어려울 때 기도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당히 타협하고 핑계대고 어느 선 이상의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열심히 믿는 그 신앙은 아유, 뭘 그렇게까지 믿어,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우리의 적당한 신앙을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사단이 가장 좋아합니다. 또 죄성을 가진 내가 제일 좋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너무 쉽게 무너뜨리고 그 이상의 더 큰 은혜가 있는 신앙의 단계로는 절대로 넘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과 방향을 정확히 기억하며 그렇게 하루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당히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나에게 처음이자 첫 번째이자 최고의 목표가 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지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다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주님의 은혜는 끝이 없고 그것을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값없이 부어주시는 은혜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려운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가게 하는 능력이 되지만, 우리가 그것을 바라지 않고 귀찮아하고 적당히 생각하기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넘어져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주님의 능력으로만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